여러분들 공통 설정에 기동화면 설정이 있어요. 찾으셨나요?
예.
이거 설명한 적 있었나요?
아니요.
요 기동화면 설정에 누르시면은 이미지를 넣게 돼 있는데, 여기다가 이미지를 넣어놓으면 처음에 우리 부팅할 때 무슨 영문 같은 거 뜨죠? 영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메시지 같은 게 나오고 그런 다음에 화면으로 넘어가잖아요.
네.
여기다 화면 이미지를 넣어놓으면 그 이미지만 떠요. 그러니까 뭐 회사 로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으면 다른 화면이 안 나오고 그 회사 로딩 화면이 나왔다가 1번 화면, 여러분들 초기 화면으로 넘어갑니다. 해보세요. 여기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를 하나 넣어 보십시오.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바탕화면에 이미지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 개발원 홈페이지예요. 그래서 그 페이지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로딩을 해놨습니다. 그럼 이렇게 progress bar 해가지고 이거 progress bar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 여기 보면 보기로 표시되어 있으면 progress bar가 진행이 표시가 되고 숨기기 하면 여기 안 보이는 거죠. 보기 해놓고 확인 누른 다음에 전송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이 빨리 넘어갔는데 전원을 껐다 킨다든지
어우.
이렇게 화면이 나오죠? 그래서 밑에 progress bar 이렇게 진행되는 것도 확인이 되죠. 안 되시는 분 질문이요?
조용히 하고.